안녕하세요. 땅끝마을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감자 가지고요, 칼칼하게 고추장 찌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장 찌개는 제가 전에 해드린 적이 있어요. 오이 감정이라고요. 궁중음식인데요. 고추장으로 찌개를 한 거를 궁에서는 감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이 감정, 게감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흔하게 집에 늘 있는 감자 가지고 감자 감정, 감자 고추장 찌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재료 보시면은 감자 깎아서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돼요. 좀 커가지고 작은 거 하나랑 이렇게 했는데, 요거 양파는 중간 크기 한 개인데요. 오늘은 부드러운 돼지고기 쓸 거예요. 돼지고기 앞다리살 제가 준비를 했고요. 청양고추 이렇게 들어가고 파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고추장 양념을 할 거라서 미리 고추장 양념을 조금 섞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두 큰술이에요. 그리고 고춧가루 하나만 할게요. 그리고 된장 한 작은 술이에요. 된장으로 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집된장 한 작은 술 했고요. 그리고 여기 물을 좀 섞어요. 두 큰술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좀 풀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섞어서 고춧가루가 풀어지라고 미리 개놨어요. 이렇게 빨간 고추장 양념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재료들을 썰어 볼 텐데요. 우선 요거 감자를 마구썰기라 그래요. 이거는 제가 궁중음식의 감정이라고 했지만은 이건 그냥 우리 고추장 찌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구썰기, 이렇게 모양이 정형화되지 않고 그냥 막 썰어요. 이렇게 이렇게 써는 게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물에다가 한 번만 헹궈요. 너무 뻑뻑해지지 않게 전분이 살짝 빠질 수 있게 물에다가 조금 담궈요. 그 다음에 양파, 이게 뭐든지 비슷한 크기로 썰어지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양파도 크기 비슷하게 해서 큼직하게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청고추 너무 길지 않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살살 털으면 되고, 고추 자, 이렇게 해서 살짝만 털어요. 넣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청양고추 섞이지 않게 이렇게 따로따로 놔두세요. 자, 이것도 파가 굵지가 않아서 이 이파리도 줄기보다는 약간 더 도톰하게 썰어가지고 같이 집어넣도록 할게요. 그렇게 재료 준비됐고, 마지막으로 이제 고기, 이거를 결을 꺾어서 그냥 이 찌개에는 소고기는 또 좀 안 <laughs> 어울리더라고.
음,
궁중음식의 감정에는 소고기로 들어가는데 여기는
돼지고기가 맛있어.
음, 이게 돼지고기가 맛있어. 그리고 돼지고기가 비타민 B군이 많아서 영양학적으로는 훨씬 낫다고 하는데,
음.
이거는 고기가 앞다리살이에요. 집에 그냥 고기 등심이나 그런 고기가 있더라도 얇게 썰어서 넣으니까 크게 상관은 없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일부러 사는 거라서 그냥 전지로 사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하고 그 고기에다가 밑간을 약간만 해줄게요. 요거 집간장이에요. 국간장이요. 조선장. 조선장 한 반만 넣을게요. 반하고 참기름. 요것도 반 작은 술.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밑간을 좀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이제 끓이면 돼요. 요것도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면은 금방 되니까 이렇게 가져가서 끓이면 돼요.
음,
자, 일단 여기다 참기름을 넣었기 때문에 여기 냄비에다는 넣지 않아요. 그냥 그렇게 해서 살짝만 볶을게요. 제가 조그만 조리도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랬는데 너무 적은가? 이게 요새는 식구들이 많지 않으니까 우리 집에는 큰 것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대용량 할 때는 조금 난감해요. 고기 이만큼 정도 됐을 때 얘를 넣고 그냥 물 붓고 끓이다가 감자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감자를 조금 익으라고 미리 좀 넣어볼게요. 감자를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냄비채 그냥 상에다 갖다 놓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 그치?
음,
그 다음에 양파도 좀 넣고, 이게 오이감정 할 때는 오이가 금방 익는 거잖아. 그래서 국물을 미리 끓여가지고 그냥 오이만 넣어가지고 끓여서 바로 먹었는데, 이거는 이제 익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식재료라서 이렇게 좀 같이 미리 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을, 감정이라 그러면 찌개기 때문에 물이 그 국처럼 많지는 않거든.
음, 어, 음, 음.
자박자박하게 하는데 이게 지금 세 컵을 내가 받아놓은 건데 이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하고 아까 풀어놓은 고추 양념, 요게 약간 된장이 탁한 맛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간을 그냥 그 집간장, 국간장으로 맞추셔도 괜찮아요.
근데 난 되게 맛있던데.
음, 된장이 좀 구수하고 그런 맛이 있어서 그래.
응, 탁한 맛이 안 느껴져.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잘 끓일 거예요. 이게 이제 물이 자박해질 때까지 끓여지면은 여기다가 홍고추는 미리 넣어도 괜찮아요. 초록이들은 미리 넣지 말고 나중에 넣어야 되고.
색이 빠지니까.
어, 색이 변하니까.
벌써 냄새가, 아, 아, 진짜 냄새 엄청나.
음. 짜잔. <laughs> 자, 이제 감자가 많이 익었어요. 그러면은 초록이들 마지막으로 들어가고, 여기다가 우리가 돼지고기인데도 불구하고 뭐 양념들을 별로 많이 안 넣었거든. 마늘 반 큰술 정도 될 거야. 그거 하고 후추. 제가 중간에 위에 뜨는 거품은 좀 걷어냈어요.
아, 맛있겠다. 밥 먹고 싶.
먹자. <laughs> 이게 감정이라서 제가 물 더 안 하고 요 정도로 끝낼게요. 짜박이 같이 <laughs> 그런 거.
음,
응.
음. 음.
간 더 안 해도 되지?
음.
응, 자, 다 됐어. 딱 좋아. <laughs> 끝. 고기랑 물이랑 배고프니까 감자 두 개 줄게.
죽어.
이게 국물이 너무 적다 싶으면은 국물은 조금 더 잡으시면 돼요.
진짜 맛있겠다. 음.
부들부들하지 감자가?
음. 너무 부드럽게 잘 익었어. 음, 국물이 진짜 진국 진짜 맛있어.
국물이 진국이지. 진할 것 같다. 응.
아, 고기랑 이렇게 너무 맛있다.
돼지 냄새 전혀 안 나지.
음.
된장이 들어가가지고 아마도 여기 이거 음.
그냥 고기 너무 부드럽고 와, 진짜 맛있다. 밥이랑 먹으면 그냥 환상이야, 천국이야.
<laughs> 그렇게 많이 짜지 않지.
음.
음.
음, 진짜 맛있는 고추장찌개.
음, 음.
근데 이것만 먹어도 내가 막 어우 짜 이런 맛은 아니었고.
그러니까 감자를 크게 했기 때문에 그 안에는 아직 간이 많이 들어가진 않았거든.
음. 그니까 아, 너무 맛있는데.
음. 자, 이렇게 해서 감자 감정, 감자 고추장찌개 완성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